통증 신호와 음식 운동의 비밀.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찌릿찌릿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딱딱 소리를 낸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몸은 나 좀 돌봐줘 하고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전 세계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평생 한 번 이상 허리 통증을 겪는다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아프다고 해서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각 나라별 반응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Oh, I'm getting old 라고 툭 던지고, 일본 사람들은 라며 담담하게 넘기고, 한국 사람들은 아이고, 나 이제 끝났다 하고 드라마를 찍어버리죠. 하지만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자세, 식습관, 생활습관, 이 세 가지가 문제의 핵심입니다. 허리 통증 완화에는 블루베리와 요거트를 함께 갈아 만든 스무디가 좋아요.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근육 회복에 도움을 주고 요거트의 단백질은 근육을 보호합니다. 또 아침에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은 혈액순환을 도와 하루를 가볍게 시작하게 해주죠. 후킹 개그. 허리 아플 땐 파스보다 배우 공유 사진을 붙여두세요. 왜냐? 보다가 기분이 좋아서 통증이 잠깐 사라집니다. 단, 남편이나 아내 눈치만 잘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 통증 사연. 통증은 국경을 가리지 않습니다. 미국 직장인은 하루 종일 책상 앞에 앉아 있다가 허리가 파업을 선언하고, 일본 회사원은 과로에 치여 목과 어깨가 단체로 빠예바예 파업해버립니다. 유럽에서는 햇빛 부족으로 비타민 D가 모자라 뼈가 고생을 하고, 동남아는 오토바이 진동 때문에 관절이 덜컥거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국은 예! 장시간 앉아있기, 올림픽 금메달 국가답게 목, 허리, 무릎이 동시에 아프다고 소리칩니다. 특히 재택근무 이후엔 상황이 더 심각해졌죠. 침대에 누워 일하다가 소파에 파묻혀 노트북을 두드리다 보니 피곤할 정도예요. 근골격계 질환 대유행이 올 수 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영양 보충입니다. 시금치, 바나나, 아몬드 밀크를 섞어 만든 스무디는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피로 회복에도 탁월합니다. 저녁엔 따뜻한 캐모마일 차로 긴장을 풀면 숙면까지 챙길 수 있죠. 재택근무하다 허리 아픈 분들 의자랑 침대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해야 합니다. 제일 큰 가해자들이거든요.
허리, 목, 무릎 통증의 원인. 허리 통증의 팔십 퍼센트는 잘못된 자세 때문입니다. 다리 꼬고 앉기, 거북목 자세, 구부정한 등 이런 생활이 쌓여 허리뼈의 S자 곡선을 망가뜨리고 통증을 불러옵니다. 무릎은 더 가혹하죠. 걸을 땐 체중의 삼 배, 계단을 오를 땐 오 배, 뛰면 칠 배의 하중이 실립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은 치킨 세 마리 들고 계단 오르는 기분입니다. 목과 어깨는 스마트폰 탓이 크죠. 고개를 사십오 도 숙이면 목이 버텨야 하는 무게는 무려 이십이 킬로그램. 머리가 수박 한 통 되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체리 주스는 항염 효과가 뛰어나 근육통을 완화하고, 강황차는 관절 염증을 줄이며, 토마토 당근 주스는 항산화 폭탄으로 세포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목 아픈 분들 스마트폰 십 분 보실 때마다 고개 돌려주세요. 옆 사람 눈 마주치면요. 아, 민망해서 통증보다 심장 박동수가 먼저 폭발합니다. 통증별 음식 처방. 허리, 무릎, 목, 어깨 통증은 모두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음식도 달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허리는 근육과 인대가 지탱해야 하므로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중요합니다. 이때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가 딱이죠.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염증을 줄이고 요거트의 단백질은 근육을 튼튼하게 합니다. 무릎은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핵심이므로 아보카도와 연어가 좋은데요. 아보카도의 불포화지방산은 연골을 보호하고 연어의 오메가 삼는 관절 염증을 잡아줍니다. 여기에 토마토를 곁들이면 라이코펜이 항염 작용까지 해줍니다. 목과 어깨는 근육 긴장과 혈액순환 문제가 많으므로 생강차, 레몬꿀물, 녹차가 효과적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파인애플 시금치 케일 스무디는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이 염증을 완화하고 시금치 케일의 미네랄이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 토마토 샐러리 주스는 체내 염증을 줄이고 당근 사과 주스는 항산화와 비타민으로 눈과 관절 건강을 동시에 챙깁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건강 레시피도 참고해보세요. 지중해 지역에서는 올리브오일을 곁들인 샐러드가 관절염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 인도에서는 강황차 골든 밀크를 자주 마시는데요. 강황 속 커큐민은 관절 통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한국은 역시 배생강대추를 넣은 전통차가 허리와 기침, 체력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 먹는다고 건강해질 거라 믿으시죠? 근데 드레싱을 반컵 부으면 그건 샐러드가 아니라 드레싱 주메뉴의 야채 토핑입니다. 운동 처방. 운동은 많이가 아니라 맞게 해야 합니다. 허리는 플랭크 일 분이 최고의 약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무조건 오래 버티는 게 아니라 올바른 자세예요. 허리가 처지면 효과가 반감되고 목이 앞으로 빠지면 오히려 거북목이 심해집니다. 무릎은 스쿼트보다 벽에 기대 앉는 wall sit이 안전합니다. 무릎에 무리 없이 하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죠. 목 어깨는 스트레칭이 생명입니다. 고개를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면 굳어있던 근육이 풀리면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운동 후 음식은 꼭 챙기세요. 플랭크 후엔 바나나 우유 스무디로 근육 회복을 돕고, 무릎 운동 후엔 체리 주스로 염증 완화, 목 스트레칭 후엔 페퍼민트 티로 긴장 완화가 효과적입니다. 운동과 음식의 시너지가 몸을 빠르게 회복시킵니다.
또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십 분 운동도 일주일이면 칠십 분, 한 달이면 삼백 분이 넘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오 분 걷기만 해도 무릎 통증이 사십 퍼센트 완화된다고 합니다. 플랭크 일 분 도전해봤다가 오 초 만에 무너진 분들 있죠? 괜찮아요. 저도 그래요. 차이가 있다면 저는 육 초 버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일 초 챔피언이라 부릅니다. 생활습관 교정. 통증을 줄이는 가장 큰 힘은 생활습관입니다. 허리는 의자에 앉을 때 허리 쿠션을 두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무릎은 체중 관리가 곧 치료예요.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은 삼십오 배 커집니다. 목과 어깨는 삼십 분마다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단 일 분만 목을 돌려줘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물도 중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이 리터 물을 마시면 관절의 윤활액이 원활하게 흐르며 근육이 덜 뭉칩니다. 여기에 오이레몬워터는 염증을 완화하고 자기 전 라벤더 차는 숙면을 도와 다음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생활 습관을 지키면 몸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장시간 앉아있을 때 일 시간마다 일어나 이 분 걷는 것만으로 허리 디스크 위험을 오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삼 층까지만 오르는 습관은 무릎 근육 강화에 좋습니다. 삼십 분마다 스트레칭 하라니까 어떤 분은 삼십 분마다 냉장고 열러 가시더라고요. 그건 스트레칭이 아니라 심야 야식 루틴입니다. 통증의 나쁜 습관. 허리에 치명적인 건 오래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하루 팔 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디스크 위험이 두 배 증가합니다. 무릎은 무리한 계단 오르내리기가 문제입니다. 계단 운동은 칼로리 소모에는 좋지만 무릎 연골엔 잔혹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목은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 보는 습관이 가장 치명적이에요. 목이 사십오 도 꺾인 상태에서 버티는 건 머리에 수박 두 개 올려놓은 것과 같은 부담입니다. 음식도 주의해야 합니다. 인스턴트 음식, 기름진 패스트푸드, 탄산음료는 체내 염증을 악화시켜 통증을 심하게 합니다. 반대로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블루베리 같은 항산화 식품은 통증을 줄이고 면역을 강화합니다. 전문가들은 나쁜 습관 하나를 고치면 약보다 큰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결국 건강은 병원에서만 지키는 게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콜라 한 잔 마시면 기분은 시원하죠. 그런데 무릎 관절은 속으로 울고 있어요. 제발 나 좀 살려줘. 엔딩 and 정리. 오늘 일 부부터 칠 부까지 허리, 무릎, 목 통증의 원인, 음식, 운동, 생활 습관까지 정리했습니다. 기억하세요. 허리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무릎엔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 목 어깨엔 생강차 레몬꿀물. 운동은 가볍게 꾸준히. 하루 십 분만 투자해도 몸은 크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웃음이 최고의 약입니다.
웃으면 뇌에서 엔도르핀이 분비돼 통증이 완화됩니다. 실제로 웃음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한 관절염 환자들의 통증이 삼십 퍼센트 줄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여러분, 통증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생활을 조금 바꾸고 음식을 현명하게 선택하고 운동을 꾸준히 하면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허리 아프다고 그냥 누워만 계시면 안 돼요. 웃으면서 배 잡아보세요. 그 순간 복근 운동이 됩니다. 의료보험보다 웃음보험이 훨씬 싸게 먹혀요.